테슬라 160달러 무릎, 100달러 바닥, 80달러 발바닥이다. 기준 확실하게 잡아드렸는데 또 안티 댓글이 달립니다. 자, 테슬라 160달러 저평가라 하셨죠? 그 이하에서 무조건 싸게 잡으면 장땡이다. 그리고 지금 80달러가 발바닥이라고 하시고요. 근데 이걸 좋아하시는 삼성전자에 대조하면 10만원 저평가라 해놓고 5만원 발바닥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라고 하는데, 아니 삼성전자가 10만원을 간 적이 없는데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? 삼성전자 6만원, 5만원, 4만원 분할 매수하면 돈을 잃고 싶어도 잃을 수가 없다. 제가 한 100번은 말씀드린 것 같은데 도대체 이 삼성전자 10만원이 왜 나오는 거예요? 뭐 반토막이다 이건가요? 테슬라 무릎 160달러, 발바닥 80달러다 기준 잡아드렸는데 이게 반토막인 게 이제 불만이다 라고 한다면 뭐 그럴 수도 있죠. 근데 다 필요 없고 테슬라 160달러 가나 안 가나 보세요. 언젠가는 갈 겁니다. 뭐 160달러만 갈까요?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라. 200달러, 300달러 가나 안 가나 보세요. 다만 이제 10년 후에 갈지 20년 후에 갈지, 물론 그보다 빠르게 갈 수도 있을 텐데 그때가 언제일까? 그거 알면 제가 워렌 버핏 할아버지 주식과외 해드리러 가겠죠. 테슬라가 어디까지 하락하고 어디까지 상승할지, 그 시점이 언제가 될지 요건 일론 머스크도 모르고 워렌 버핏도 모르고 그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. 다만 요러저러한 기준에 의해서 테슬라 100달러는 바닥이고 80달러는 발바닥이다. 그러면 발바닥까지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르겠지만 내려온다면 반등 나온다. 최대한 싸게 잡으면 장땡이다. 이것이 확신이죠. 뭐 200달러, 300달러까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160달러까지는 반등이 나올 것이다. 그러면 뭐 닥치고 그냥 장기 투자로 존버해도 되겠죠. 하지만 또 이러저러한 기준에 의해서 뭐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으니까 물론 존버를 해도 되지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트레이딩 공략도 가능하다. 어쨌든 테슬라는 뭐 지금 가격에서 대충 분할 매수해도 돈을 잃고 싶어도 잃을 수가 없다. 이것이 저의 기준이고 저의 확신입니다. 굳이 이제 제 이 기준에 태클을 건다면 테슬라 100달러, 80달러, 삼성전자 5만원, 4만원. 아니 그게 무슨 대단한 예측이랍시고 <laughs> 큰소리 치냐. 그런 말은 나도 하겠다. 뭐 이런 식으로 태클을 건다면 네, 그 정도는 인정합니다. 근데 여러분의 계좌는 지금 어떠신가요? 제가 뭐 지금 잘나서 돈을 많이 벌고 뭐 제가 대단한 예측을 해서 큰 소리를 치는 게 아니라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주식 왕초보도 알 수 있는 그런 종목, 그런 가격에 확신 있게 투자를 하자, 이런 당연한 이야기를 뭐 아무도 안 하면서 뭐 차트가 어떻고 뉴스가 어떻고 실적이 어떻고 말만 많으니까 단순함이 복잡함을 이긴다. 심플하게 기준 잡아 드린 겁니다. 물론 어디까지나 투자는 철저히 본인 판단이고 저는 저만의 기준, 저만의 확신을 공유해 드리는 것 뿐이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저는 확신 검증 계좌공개 스터디 100% 투명하게 계좌를 공개하고 있는데 월에 단돈 10,000원입니다.
네, 테슬라 속는 셈 치고 한 100만 원만 한번 투자해 보세요. 뭐 월에 10,000원 못 벌겠습니까? 고정 댓글에 링크 참고해 보시고 확신검증, 계좌공개 스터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확신에 진입하여 확신의 끝에 청산하라 애널리스트 확신이었습니다.